안녕하세요. 김베베입니다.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출발선에서 시작하기 위해 스팀 계정을 새로 만들어 처음부터 플레이해봤어요. 뉴비 시점에서 직접 플레이하며 만든 가이드북이에요. 꿀팁 파밍 루트, 세세한 팁까지 전부 알려드릴게요. 초반 무기 지급, 쿠폰, 영상 타임라인은 고정 댓글에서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옵션 설정부터 해줄게요. 버튼 가이드는 끄기, 자동 줍기는 꼭 켜기, 조작 탭으로 넘어가서 권총, 저격 소총은 길게 누르기로, 나머지 무기는 개인 취향에 맞게 바꾸셔도 됩니다. 그래픽 설정은 본인 컴퓨터 사양에 맞게 조절해주세요. 서버 선택은 초보자 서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일반 서버 가지 마시고 초보자 서버에서 시작하세요. 초보자 서버에서는 앞으로 쓸 재료나 장비 기반을 잡아야 해요. 추천 서버는 우측 상단에서 확인할 수 있는 오픈한 지 5에서 7일 정도 된 서버가 좋아요. 경쟁이 적고 지원 파밍이 훨씬 수월하거든요. 캐릭터는 여자 캐릭터를 추천드려요. 남자 캐릭터는 의상이 예쁜 게 정말 별로 없습니다. 같은 옷을 구매를 하더라도 여성 캐릭터가 훨씬 예쁜 옷이 많기 때문에 여성 캐릭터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커스터마이징 귀찮으시면 우측 상단에서 다른 사람이 공유한 커스터마이징을 바로 적용 가능합니다.
Liquid nitrogen, negative 195.79 Celsius.
앞에 있는 상자부터 바로 파밍해주세요. 원스휴먼은 일반 몬스터는 암살이 가능합니다.
This is a life form that has been infected with stardust.
튜토리얼 지역에서는 통조림 햄, 멘탈 캔디 등 초반 생존에 유용한 음식들을 파밍하게 돼요. 장비 제작대에서 석궁을 제작한 후 화살은 한 번만 만들어주세요. 전투 전에 오른쪽으로 가면 동광석 9덩이와 물이 있어요. 저는 영상 제작을 위해서 여기서 미리 자원을 얻었지만 여러분은 제가 뒤에서 알려드리는 꿀자리에서 파밍하시면 됩니다. 전투에 들어가면 앞 상자에서 화살을 잔뜩 챙겨주시고 2km 나비를 소환해서 같이 싸워주세요.
It will fight alongside you. For yourself what it's capable of.
시작 위치 추천. 문을 나가면 시작 지역 목록이 나와요. 제가 추천드리는 곳은 데드빌 북쪽, 감귤마을 북쪽입니다. 개인적으로는 감귤마을 북쪽이 조금 더 좋아요. 자원이 풍부하지만 집 짓는 건 선착순입니다. 레이븐을 타고 그대로 수직으로 쭉 내려와 주세요. 혹시 제 가방에 깜빡깜빡거리는 노란 불빛 보이시나요? 앞으로 원스휴먼을 탐험하다 보면 이런 경우를 자주 만나게 되는데요. 가방이 깜빡거린다는 건 주변에 모르픽이 있다는 뜻입니다. 조금 더 빨리 점등되는 쪽을 찾아서 Q를 눌러 스페이스 플립하면서 모르픽을 찾아주세요. 모르픽에선 쓸만한 감염물 2종이 나오기 때문에 꼭 챙겨주세요. 좌측 하단 채팅창은 귓속말로 바꿔주세요. 도움을 주시는 좋은 분들도 있지만 고인물이 초보자 서버에 와서 비틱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질문하거나 파티 찾을 때 혹은 설치물 구할 때만 잠깐 잠깐 사용하는 게 좋아요. 마우스 커서가 있는 그늘 쪽 물 근처에 집을 지어주시면 좋습니다. 만약 그 자리가 이미 찼다면 근처에라도 집을 지어주시고 Alt wheel로 토대 높낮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이쪽 집 주변에는 초반부터 중반까지 사용할 자원이 정말 많이 나와요.
Locks.
특히 산성용액, 화약, 고무는 후반까지 중요한 재료니까 꼭 아껴 써주세요. 메메틱은 자유롭게 찍되 초반엔 무조건 기본 실내 장식 1을 먼저 찍어서 침대를 만드세요. 처음 총은 샷건을 추천드려요. 총알은 너무 많이 만들지 말아두세요. 금방 다른 총으로 갈아타게 됩니다. 지도 열고 데드빌 마을로 워프 타주세요. 각 거점 마을에는 워프 타워가 있는데 반드시 찍어두세요. 후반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NPC 메리와 대화한 다음 바로 뒤 창고로 들어가면 하루에 한 번 랜덤 수용 상자를 받을 수 있어요.
I'm Mary. I came here.
이 상자는 거점마다 있으니까 하루에 5개씩 꼭 챙겨서 감염물 파밍에 활용하세요. 모르픽을 잡거나 주간 퀘스트를 통해 얻는 특수재화는 아래 품목으로 교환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타크롬 원석 보물상자, 계열 모듈 상자, 총기 액세서리. 고정 댓글에 있는 초대 코드를 입력하면 육성 무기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장비 수령은 지금 받지 말고 레벨 13에서 받아주세요. 이제 레벨 13까지 빨리 올리는 루트 알려드릴게요. 바로 주간 퀘스트를 활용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한 미션들로도 많은 양의 경험치와 에너지 링크를 얻을 수 있어요. 그 중에 다른 사람 메시지의 칭찬 5회 미션은요. 탭키, whisper 탭, 검색, 인기 메시지 아무거나 눌러서 엄지 아이콘 5번만 누르시면 완료입니다. 혹시 지금 만든 커스터마이징이나 닉네임, 성별이 마음에 안 드신다면 상점, 기타 교환, 게임머니 1원으로 1회 변경 가능합니다. 과금 생각 있으신 분들께 현질을 생각 중이시라면 프리미엄 배틀패스를 추천드릴게요. 기본 배틀패스에 더해서 오른쪽에 추가 아이템을 더 받을 수 있는 구조입니다. M키, 상단 여행 탭에서 경험치 전부 수령해주세요. 주간 퀘스트 5개 완료 보상으로 받으면 11레벨이 되어 있을 거예요. O키를 눌러서 왼쪽 상단을 보시면 메메틱 마스터리가 표시됩니다. 이건 레벨 5단위마다 열리는데 캐릭터마다 랜덤으로 뜨기 때문에 운이 좀 따라줘야 해요. 잘 뜨면 진짜 재밌어집니다. 조사 버튼을 누르면 어떤 시설이나 도구에 효과가 붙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단, 시설 관련 mastery를 찍었으면 설치했던 걸 다시 재설치해야 적용됩니다. mastery 뽑기가 실패해서 너무 별로다 싶어도 절대 캐릭터를 새로 키우지 마세요. ESC, Touch of Sky, 시나리오 도전으로 들어가서 미션을 깨면 mastery 클리너, 스타크롬 원석, 스킬 포인트 전부 대량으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mastery 운이 별로여도 그냥 시나리오 도전 돌리면 어느 정도 해결 가능해요. 그리고 도전 상점에서는 아까 중요한 아이템이라 말씀드린 wish stone도 구매할 수 있습니다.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 라베노스의 분신이라는 몬스터가 등장합니다. 보스를 미리 체험해보는 버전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이 보스가 공격할 때 자동차를 엄폐물로 사용하고 나비를 소환해서 같이 싸우면 쉽게 클리어할 수 있어요.
It's time to head straight to the source.
그리고 바이크 연료는 폐차 트렁크를 열면 쉽게 얻을 수 있습니다. 본체를 잡으러 가는 모노리스 입구에서는 총알 상자를 꼭 챙겨주세요. 나중에 후반 모듈 파밍할 때 자주 오게 되는 곳이기 때문에 워프타워도 꼭 활성해주세요. 보스는 두 칸마다 패턴이 나오는데요. 이때 주변에 있는 기름통을 이용하면 패턴을 쉽게 파괴할 수 있습니다. 보스를 잡고 나면 이때는 영지코어에서 F를 눌러서 천궁 감염물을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이제부터는 정신력도 본격적으로 신경 써야 할 시점입니다. 정신력은 다음의 방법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스토브에서 과일차 만들기, 실내 기본 장식에 침대 설치하기, 라베노스를 잡고 나온 감염물을 활용하기, 데드빌 집 2층에서 발견되는 고양이 감염물, ESC, 터치 오브 스카이, 시나리오 도전, 도전 상점, 스타크롬 1000개로 구매한 침대, 이런 방법들도 꼭 기억해두세요. 지도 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도 왼쪽에 있는 메뉴들, 처음엔 눈에 잘 안 띄어서 그냥 지나치기 쉬운데 꼭 활용해야 할 기능들이 들어있습니다. 실시간 추천 콘텐츠, 빠른 이동 기능, 그리고 제일 중요한 농작물 확인 기능. 광석은 맵 곳곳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데 농작물은 특정 지역에 집중적으로 서식해요. 특히 농사 계획하시는 분들은 꼭 활용하셔야 해요. 첫 번째 보스를 클리어하면 메메틱 옆에 있는 cradle이 해금됩니다. 이건 다른 게임으로 따지면 passive skill 슬롯이에요. 본인의 build 스타일에 맞춰 자유롭게 장착하시면 되고요. 슬롯은 총 8칸인데 보스 4명, 사일로 보스 4명, 이렇게 8마리를 잡으면 전부 해금됩니다. 탐험 지역이 바뀌었으면 집도 옮겨야겠죠? 원스휴먼은 B키를 누른 후 Z키를 누르면 본인 집을 통째로 옮길 수 있기 때문에 처음부터 다시 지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다음 광물인 주석을 곡괭이로 캐면 딕비보이가 등장합니다. 그리고 목공비버는 데드빌 마을 근처에 고정 spawn이 있어요. 만약 자리에 없다면 마을 워프타워에서 세계를 바꿔보세요. 최근 패치로 딕비보이, 목공비버, 데스래빗 이 세 마리는 진짜 감초 같은 감염물입니다. 두 번째 마을 도착과 동시에 레벨이 13이 되었으면 아까 공유받은 코드로 육성무기 수령이 가능해집니다. 이건 2tier 육성 총기라서 세 번째 보스를 잡기 전까지의 farming 구간까지 커버됩니다. 레벨이 더 높아진 후에는 마음에 안 들었던 mastery도 바꿔주시면 됩니다. Main quest, 숲의 속삭임 진행 중 사일로, 시그마도 함께 클리어해주세요.
2층 올라가면 메인 보스, 엘리베이터 타면 hidden 보스. Hidden 보스는 여기서만 나오는 감염물이 있으니까 못 챙기셨다면 꼭 다시 들리는 걸 추천드려요. 이 구역에서는 데스래빗이 등장합니다. 클리어하면 두 번째 cradle이 열리고 원하는 passive skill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보스를 처치하러 가는 길에 내비가 다른 길로 유도할 수 있어요. 그럴 땐 조금 더 직진해서 오르막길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모노리스가 보일 거예요. 보스를 처치하고 천궁 감염물까지 정화하면 태양광 발전기가 해금됩니다.
This new ability, our whole territory is going to become way more efficient.
획득한 소형 태양광 모터는 inventory에 자동 보관되어 있어요. 이 시점에서 추천드리는 새집 위치는 아이언 리버의 여기입니다. 주변에 광물, 나무가 풍부하고요. 조개, 해초바위 등 농사 시작에 필요한 자원이 근처에 많이 있어요. 영상 우측 상단에 보이는 농사카드 시스템을 활용하시면 처음부터 정리된 농사 루트를 짤 수 있습니다. 지금 장비로는 거미보스를 잡는 것은 어려울 거예요. 마을에서 farming을 통해 중급 제작대를 설치한 후에 방어구를 3tier까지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상위와 하위는 얻은 3tier 장비로 커버를 하고요. 이후엔 3tier 방어구를 최소 2강까지 튜닝하셔야 다음 보스와 붙을 수 있습니다. 중반 이후부터는 farming과 제작, 보스 루틴 반복입니다. 이제부터는 생활 꿀팁들 알려드릴게요. 수납상자에 아이콘을 등록해서 어떤 용도인지 한눈에 확인이 가능합니다. 상자 이름 편집도 가능하기 때문에 커서를 올리면 상세 정보가 표시됩니다. 상자를 겹쳐놓으면 아래 상자가 열기 어려운데 그럴 땐 일자 벽걸이 진열대를 활용해주시면 예쁘고 깔끔하게 수납 가능합니다. 구입 방법은 상점, 기타 교환, 스킨 토큰, 고레벨 지역에 가다보면 땅에 시커먼 유전처럼 보이는 지형이 있어요. 이 지형은 통원유를 퍼올릴 수 있는 유전 지역입니다. 워터펌프 설정을 통해 통원유 자원도 안정적으로 확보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블랙하트 파밍 루트 알려드릴게요. 영상 멈추시고 휠 클릭으로 표시된 루트 그대로 따라가면 각종 재료, 가구, 모듈까지 전부 파밍하실 수 있습니다. 1시, 5시, 9시, 4시간 간격으로 초기화되니까 타이밍을 맞춰주세요. 이번 편 정보가 정말 많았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